거잖아요. 그죠? Let's fucking go.
시간 팽창.
Devour.
대마지. 되돌리기. 대마지.
Massive smash. Dark matter. Pick up excess mass.
자, 쫄. 말 안 해도 부숴야 돼요, 쫄. 쫄 마무리 좋아요.
Shattered space.
이 정도면 충분히 좋습니다.
천찬.
더 빠르면 더 좋고. 아까 말했죠? 이 정도면 된다. 이거 없어요, 쫄은.
One.
빠르면 빠를수록 좋은 겁니다.
Two.
구출도 빠르면 빠를수록 좋은 거예요.
Done.
와류.
Massive smash. Dark matter.
대마지.
Shattered space.
에메랄드 교감.
One.
음, 생존기들 쓸 준비들
대마지.
Two.
하시고. 생존기.
Done.
어둠.
재집결 활.
되돌리기. 에메랄드 교감.
진짜 일 패 여러분 거의 뭐 선수팟이에요, 이 정도면.
Massive smash.
집중. 아, 없는 말 안 합니다. 좀만 집중하면 잡을 수 있는 파티예요, 진짜로.
Dark matter. Pick up excess mass.
좀 뭉쳐요. heal up 해줘. 터진다, 빵. 진짜 여러분 좋은 파티예요. 이런 파티 여러분 다른 날 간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아? 못 봐요. 한 개만 잘합시다.
오, 사, 삼, 이, 일.
생존기 잘하고 딜도 좀 잘하고 heal도 좀만 잘해. 그거 빼고는 뭐 좀 못해도 돼. 파이팅. 디멘시우스 잡는 방법. 산개 자리 잘 잡으면서 딜과 heal을 잘하고 어, 생존기 잘 올리면서 뭐 그러면 됩니다. Easy하죠? 파이팅.
시간 팽창.
Conqueror's Cross.
해고로님 땡겨야지. 넘어갈 준비.
Extinction.
넘어가요.
Middle.
Five, four, three, two, one.
Middle 좀만 더 들어와. 또.
조심해라.
Conqueror's Cross.
앞방 지금 전부 넣어요. 바로. 전부 넣어줘야 돼. 보스만 쳐, 보스만 쳐, 보스만 쳐, 보스만 쳐. 일어나.
사, 삼, 이, 일.
버프. 치물 생성 아끼지 마요. 좋을 것 같으면 그 낙사 같은 거 하지 마요. 첫 벽졸, 뒷벽졸, 마지막 벽졸. 이 패는 벽졸을 누가 잘 잡느냐 싸움입니다. 중보 치는 거는 허수아비 치는 거랑 똑같아요. 그거 한다고 잘하는 게 아니야. 쫄을 잘 잡아야 돼. 유도 잘하고. 유도
Conqueror's Cross.
위치로, 유도 위치로. 나와요.
Extinction.
넘어가요.
Middle.
Five, four, three, two, one.
미풍, 시간 팽창.
벽졸, 벽졸, 벽졸. 마무리가 안 됐어. 벽졸. 벽졸 잡는 게임이에요. 벽졸. 유도, 유도, 유도. 파킹, 유도, 파킹, 유도, 파킹, 유도.
Conqueror's Cross.
됐어요. 나와. 대상자들 잘 먹고. 씨씨 한 번 더.
천찬.
넘어갈 준비.
재집결.
Extinction.
넘어가요.
Middle.
Five, four, three, two, one.
에메랄드 교감.
재활.
보스 마무리 해줘야 돼.
에메랄드 교감.
heal up, 뭐야, 치물, 대, 뭐, 이거 먹어요. 죽지 마. 좋아. 자, 일 단기기만 잘하면 돼요. 일 단기기만. 보통 일 단기기가 변수야. 모여서 버프 한번 넣어줘. 아까 안 들어갔을 수도 있으니까. Let's go.
Destabilized.
대마지 준비. 진짜 한 방에 갑시다. Let's fucking go.
Reach the stars.
대마지. 어둠.
자, 잘 봐요.
Darkened sky.
왼쪽. 처음 거는 어떻게? 일부러 가서 맞기. 두 번째 거는 자기 중첩 보고 맞기. 자, 이거 삼 번 별.
이거 삼 번 별이에요. 자, 보고 대기. 들어갈 준비. 들어가요. 생존기 키고.
Grief and spread.
자, 생존기 키고.
Cosmic collapse.
되돌리기.
Middle.
자리 잡아요.
One,
미들이 기준이야. 생존기 켜. Heal up 해줘. 뭉쳐. 이 번 별 앞에. 자, 저거 봐요.
Darkened sky.
네, 오른쪽. 일부러 맞고, 두 번째 중첩 보면서 맞고, 자리 잡으면서 맞고.
Soak into grief. Middle.
생존기 켜요. 자기 체력 많이 없으면.
four,
탱커 빨리 왼쪽으로 가주고.
되돌리기.
two, one,
저항. 자, 뭉쳐요. 다시. 자, 이번에는 진짜 생존기 다 키고 치물 생석 다 먹으면서 그냥 별에만 안 들어갈 정도로의 저항이에요. 빡세게 저항하면 안 돼. 탱커는 본대 왼쪽으로, 왼쪽
Darkened sky.
미풍.
중 하나 일부러 맞고, 두 번째 거 자기 중첩 보고 맞고,
재활.
Don't move.
세 번째 거 자기 자리 보면서 맞고.
대마지.
자리 잡아요. 미리.
Middle.
four, three, two, one.
생존기 다 쓰고 heal up 즉발 heal 해줘. 저항하지 마. 뭉쳐. 선비식 꼰대 전부 해주고 아무나 전부 해줘요. 일단 별 들어가는 곳에 들어가는 곳부터 자기 별 찾아 들어가. 뭉, 잡아. 생존기 들어가. 생존기 다 켜.
Soak into grief.
시간 팽창.
보스 쳐. 보스 쳐. 보스 치면 잡을 수 있어. 자리 잡아. 뒤로 가서 뒤로 가서 자리 잡아.
재집결.
딱 아무데나 들어가. 오케이. 씨발 let's fucking go. 아 씨발. 아니 형님들. 아니 진짜 이거 솔직히 잡을 수 있었잖아. 아, 아 진짜 내가 아 형님들 제가 제가 언제나 하는 건데 제가 언제나 하는 말씀인데 그 중간에.